저희는 지금 일본인 유학생과 만나서 밥을 먹고 이마트를 갈 겁니다.
갈 겁니다.
갈 겁니다.
네.
오늘 이마트 장보기 메이트는 장미양. 왜 웃으시죠? 장미양. 그리고 유학생 친구 유띠입니다. 근데 유띠가 안 와. 여기 안녕 해줘요. 빨리 해줘요. <laughs>
네, 한 명 사실 한국에 오면 만날 수 있을지도 몰라. 근데
<laughs> 아주 괘씸한 녀석.
이마트에서 우와. 에, 美味しそう。マリトッツォがマジで美味しそう。
이 진짜 맛있어 보인다. 땅콩버터. 헤이즐넛 초코크림 맛있겠는데? 아, 있다. Crunch? Creamy? Creamy면 되겠지?
美味しいキムチ。 아니, 응, 이렇게 많이.
이거, 이거 궁금하다. 보드카 소다. 바쁘다 바빠.
ごめんなさい。うん。전혀 전혀 전혀.
팔꿈치가 아니라 팔을 이렇게 편 상태로 우리 가슴은 열어놓고 서로 가요. 시작해요? 아니. 그렇지. 잘하네. 하나, 둘, 셋. 오케이. 둘, 넷, 다섯, 후, 여섯, 여덟, 일곱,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잠깐만 쉴게요. 잠시만요, 언니. 정신용미예요. 고개를 좀 늘려볼까 했는데. 이제 귀여운 고무담배는 치우고 새 집에 가세요. 네? 진짜 잘하니까? 삼 킬로그램. 무거워졌기 때문에 우리 예빈님이 아마 조금 더 힘을 다른 데로 많이 뺐으려고 할 거야. 다리 잘 잡았고 가슴 더 연다고 생각하고 배 힘줘서 당길게요. 출발. 오케이.
마지막 오케이, 잘했어요. 오늘 여기까지. 고생 많았어요.
안녕. 길 헤매는 중. 길을 잃었다. 따단딴 따단딴.
그래서 주관을 해주셨고 올해는 부경대학교에서 저희가 주관을 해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상장 최우수상 동서대학교 겟더블팀 손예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상 울산대학교 로켓단팀 김민환, 강단비, 최명광, 김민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선생님들, 센터장님들 정말 감사드리고.